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영원한 브론즈 밸류덱입니다. 현재 PBE에서 제일 사기인 조합 중 하나인데 멜을 해금해서 메인 딜러로 쓰는 조합입니다. 멜의 해금 조건이 전투에서 아이템을 하나 이상 장착한 이성 암베사가 사망해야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완성하면 웬만한 덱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최강 조합입니다. 핵심은 앞라인 탱커를 스웨인과 타릭, 쉬바나를 쓰면서 단단하게 가져가고 세라핀으로 방해꾼을 써주면서 바이와 함께 필트오버를 받아줍니다. 필트오버 첫 번째 모듈에서 전자기 펄스건을 선택해주면 되는데요. 해당 모듈은 상대에게 8초 뒤에 마나락을 걸어주는 디버프 효과입니다. 만약 전자기 펄스건이 뜨지 않았다면 상대 딜러를 기절시켜주는 모듈을 골라주면 됩니다. 멜의 AP 딜템을 챙겨주고 나서 AP 딜템이 남았다면 피들스틱과 세라핀에게 남는 템을 처리해주면 되고 AD 딜템이 남았다면 쉬바나와 암베사에게 남는 템을 처리해주면 됩니다. 앞라인과 멜, 세라핀은 고정이고 암베사와 피들스틱 대신에 킨드레드와 드레이븐을 쓰는 조합이 있는데요. 상대에 따라 CC기가 필요하거나 뭉쳐있는 상대라면 피들스틱을 써주고 생존기가 필요하다면 킨드레드를 써서 생존력을 올려주면 좋습니다. 자세한 빌드업과 최종 덱의 파워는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말자? 어? 말자 빌드업 좋은데? 말자가 있는데 리치베인 스타트다? 이거 못 참겠는데요? 세주아니 이 무거운 거 그냥 쳐내버려. 모르겠다. 너무 무겁다. 세주아니 이성 줄 것처럼 해놓고 세주아니 이성 안 줘버리기. 그냥 이 공허만 쓸 생각하고 공허를 갖다 버릴까? 아트록스 핵은 벌써 각을 보네. <laughs> 가공어가 최대 체력 200. 연승 중이라 뭔가 들고 가고 싶긴 한데 세라핀한테 주는 게 셀 것 같긴 한데.
이거 빌드업 딱 신지드 빌드업 아닌교. <laughs> 완전 딱 신지드 빌드업인데? 신지드가 진짜 좋은 것 같긴 한 게 다코 이성 하나가 다른 거 다 패고 순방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해. <laughs> 아니, 이따가요. 지면 되잖아요. 왜 자꾸 그렇게 태클을 거세요, 자꾸. 아니면 신지드 안 쓰면 되지. 나 신지드 없어도 잘 살 수 있어. 아니, 신지드 없어도 잘 살 수 있어요. 적응형 투구 하나 해야 되네, 이러면.
난 주먹으로 말해.
레벨업 치고, 두고, 이렇게. 근데 뭐 빌드업 깔끔하다, 깔끔해. 벌써 든든하다, 말자. 리치베인 말자, 벌써 든든하다. 여기서 영부 나오면 게임 터진다잉. 슛. 안 먹을 이유 없지. 돈을 주신다잖아. 다시 자재기쇼. 초가스한테 줘. 자재기쇼. 아, 벌써부터 신지드 100개가 보이는데요? 불편해요, 불편해요. 신지드 100개 불편해요. 신지드 너프 좀. 네. 뭐 어쩌겠어. 해야지. 예. 아, 여기한텐 질 것 같은데? 이긴다고 뜬다고? 이걸 어떻게 이기는데요? 진짜 이겨주나? 말자는 신이었다? 예? 진짜요? 아니, 말자는 신이라는데요. 말자 일성이 만딜 넣었다는데요. <gasps> 왔다, 영부.
난
영부 왔다. 와, 말자 딜량 미쳤다.
어?
아니 실화예요? 아니 말자 미쳤는데요 이거? 말자 1성으로 구렉 가는 거 맞아 이거? 와. 와. 리치베인 말자가 말이 안 된다. 나는 얘를 팔고 얘도 팔고 얘 대신 얘 넣고 얘 넣고 얘 넣고 얘 대신 얘 넣고 치고
닦은 길을 밟고 도망치게 될 거다. 제대로 불러줘. 난 드레이크라이.
에코, 너만큼 시간을 잘 다루는 사람도 없지.
얘를 내리고
슈리마의 유산은 영속할 것이다.
멜 해금되고 이러면 멜이 5코스트니까 멜 찍고 가자. 이러면은 얘 대신 멜 쓰고요.
지금까지 배운 모든
하고 얘를 내릴까? 얘를 내리고 세나를 쓰자.
잘 기억하랬지, 매.
어머니, 제가 배운 걸 보여드릴 준비가 됐어요.
좀 붙이고 다음 턴에 좀 더 붙이고 갑시다. 멜 이성까지는 붙이고 가는 게 맞는 듯? 아지르를 안 쓸 것 같고 그럼 여기서 구렉 가서 전쟁기계 쉬바나 하나 정도 넣으면 딱 될 것 같기는 하네요. 세나 맛있고 세나 이성 좋다잉. 토벌자에다가 세나한테 쇼진 덕투 주고 품행 2에 주고요. 일단 그러네. 영부 빠지네. 그러면 엎쳐서 뭐 하나 더 넣읍시다.
브론즈 시너지니까. 이러면 얘를 짚고 잘했어. 세나는 약간 시너지 없어도 이성 붙으면 이제 보호막이랑 영혼결속자 효과 때문에 붙으면 쓰는 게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피해량 감소랑 피해 증폭 이거 받는 거 생각하면은 웬만해선 쓰는 게 좋아 보이기는 하더라고요. 방템을 하나 더 먹읍시다. 일단 전쟁기계 하나 끼고
감히 녹서스에 맞서는 게냐?
이러면은 얘 쓰고 얘 쓰면은 시너지가 진짜 예뻐요. 이 킨드레드가 좀 앞라인을 좀 살려주고 네, 세나가 쉴드 주고 다 그런 느낌으로. 유지력까지. 이게 멜 value deck이다. 멜이 진짜 좋아. 나이스.